안녕하세요, 잘생긴 아재입니다. 근데 오늘 약간 브롤스타즈 한번 해봤는데 또 아빠가 또 그거 뽑아놨더라고. 아, 그냥 뭐 여기 들어가서 우편나 눌렀는데 그쪽에서 갑자기 떴대요. 그냥 게임 시작하자마자 그냥 어? 그냥 게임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떴대요. 그래서 크로랑 페니 뽑아 나갔거든요. 근데 뭐 페니 할까요, 크로우 할까요? 그냥 크로우 한번 보여줄게요. 그거 제가 좀 잘 써가지고 하이라이트 그게 좀 잘 써요. 이거에서 진짜 좀 써요. 저 실버예요. 실버 간다고 저번 영상에 많이 썼는데 제가 경쟁전을 아주 많이 해서 해봤어요. 실버 해봤어요 한번. 근데 뭐 어차피 바로 그 다음에 천사대 악마 업데이트 할 건데 왜 실버 올림? 이렇게 또 나올까봐 얘기하는 건데 찍고 싶으세요. 찍을 때 엄청 좋았어요. 찍을 때 진짜 아니 대릴 정도. 데일 하이퍼차지랑 페니 하이퍼차지 또 나왔잖아요. 페니 하이퍼차지는 그거 그 대포 두 개씩 나가는 거. 그 대릴은 별로 안 좋아요. 오지마 오지마. 아, 근데 책 세우고 갈게요. 아, 저 다이너마이트 있긴 한데 쓰진 않아요. 좋을 때 쓰지. 네. 그러면 저 이렇게 합니다. 저는 그냥 나가는 거예요. 저 그냥 나가요. 근데 데미지가 바로 눌러지지가 않으니까. 메이지 데닐 잡자. 제일. 오, 데닐 좀 좋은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했습니다. 참고로 9렙 아니면 10렙 정도 될 거예요. 데닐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전에 좀 했었죠. 뭐 지금도 쓰지 뭐. 지금도 못 쓰죠. 도망가. 예.
때렸거든요, 일단. 일단 때리긴 때렸어요. 근데 뭐, 이길 거 아니에요. 네. 에? 이렇게 12초 남기고 깨면, 좀 어차피 저, 공부에 집중하기 때문에 딴 거에 신경 안 써요. 딴 거에 뭐 신경 안 써서. 어차피 여기 나와도 요거 MJ 스파이 이거 나올 거 아니에요. 다 알아요. 자, 하나만 더 업그레이드 한 번만 할게요. 저 실버 경쟁전 한번 해볼게요. 경쟁전. 경쟁전 한번 실버 간다고 했잖아요. 네. 실버 갔으니까. 실버 갔으니까. 뭐 키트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엠브리보. 근데 엠브리보는 도움이 안 되긴 해요. 아, 근데 몇 초 안 남았네요. 이러면 이제 응답 없으면 안 돼. 자, 실버, 실버, 실버. 이쪽은 실버, 실버, 골드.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그냥 경쟁전이잖아요. 그냥 그것처럼 그냥 좀 잘하는 사람이 좀 많아서 그런데. 이쪽에서는 제가 약간 초보 정도예요. 자, 이거 도깨비 아! 콜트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다 막아. 엘 뱀파이어 와온다. 엘 뱀파이어 잡았어요. 지금 엘 뱀파이어 잡았거든요. 피하고, 아! 엘 뱀파이어야. 잘하. 저쪽에 살아온다. 잡았어, 잡았어, 일단. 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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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근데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이 상태로 가는 줄 알았지만, 독댐, 독댐, 독댐. 아! 엠 뱀파이어야. 우리 지잖아. 아, 이러면 또 안 되거든요. 저 지금 두 번 졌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건 발리 브롤, 이거는 좀 얘보다는 이거 말고 딴 거 할게요. 갱글램 페니 1렙이에요. 페니는 뭐 센 편은 아니라서 업그레이드는 안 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댓글에 이렇게 적혀있으면 이거 할 수도 있어요. 페니 만렙 찍어주세요. 하이퍼차지. 이렇게 써있으면 제가 하이퍼차지 한번 할 수 있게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게 이상한데. 자, 아주 좋게 마무리. 아주 좋게 마무리 쳤거든요. 자, 제가 지금 진짜잖아요. 자, 괜찮아요? 아, 좀 위치가 안 좋네요. 얘는 이제 한 번 더 남았으니까. 되게 좋겠다. 왼쪽! 잘 맞춰, 잘 맞춰. 대포야! 화이팅. 킥! 일로와. 응. 좋아! 와! 잡았어! 여기 위치 좋아요, 여기. 여기 위치 좋아. 여기 위치 좋아요. 위치가 아주 좋아요. 근데 앞에서 지금 제가 킬 할 거 지금 킬 다 그냥 가고 있거든요. 뭐, 그냥 뭐 이상한 건 뭐 아니에요. 천사대 악마 이벤트, 천사대 악마 끝이 다가온다. 이렇게 써있어서 좀 이상하긴 해요. 뭐 하는 게 좋겠어? 아니면 크로? 뭐 한번 보여줄게요. 그러면 뭐 새로 뽑은 것도 또 안 보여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냥 뭐 뿜뿜뿜. 우리 지금 스프라우트 오, 우리 다이아 있거든요. 다이아 골드 실버.
Sanitation rocks the nation.
아, 돈 필요하잖아요.
자, 콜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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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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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일로와. 볼 일로와, 볼.
You how to fight dirty.
볼 일로와. 스프라우트가 잘만 이용하면 좋아요. 오지 마라, 자, 근데 지금 좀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자, 이거 하면 또 골치 아파서요.
Dig up some trouble. Rock and roller.
저 그냥 밀어 나갔거든요. 그 가젯이 한 번 더 궁을 날리는 느낌이 들긴 한데 뭐 나쁘지 않아요.
I know all your secrets. Every day I'm shoveling.
자, 지금 이거 그냥 모아서 컷 해서 하나 먹을게요. 자, 콜트네, 콜트네, 콜트네.
I feel like a right plonker.
자, 콜트 잡고 스프라우트 볼 잡고
Dig, dodge, and destroy.
지켰죠? 오, 저 좀 가서.
Every day I'm shoveling.
자, 지금 뭐 보여줬는데 딱히 나쁜 점은 없어요. 근데 저는 퀘스트 깨야 돼요. 자, 여기서 지금 신규 brawler 주주랑 11월 29일에 쉐이드 출시돼요.
Dig, dodge, and destroy.
쉐이드 한번 체험해보면 제키 있으냐 이런 말도 나올 거예요. 데이브도 좋아요. 막 궁 쓰면 막 벽 통과, 그 물 위 막 다닐 수 있고, 적한테 막 비비면서 궁 채울 수 있어요. 그게 전 좋더라고요.
Have a go if you think you're hard enough. Woohoo! I'm on the rat race.
자, 이거죠?
You tunnel or two.
너,
Dig up some a little bit. Oh, a little bit.
야, 지금 엘프리모 지금 아까 콩 소리 난 거 근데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옆에 아빠 지금 들면서 소파에 앉아있는 거 보다가 뒤에 벽에 뭘 부딪힌 소리예요.
Have some of that.
그러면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뭐, 알려준 거고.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셀리야. 셀리야, 일로 와. 먼저 잡고, 4개 먹고. 자, 이렇게 하고, 잡고, 우와, 도망. 그렇지, 이렇게 승리하고, 오, 스타플레이어! 스타플레이어 했긴 했어. 네.
Let's dig up some trouble.
아, 지금 실버잖아요. 아, 근데 영웅, 그리고 이거 신화, 그 다음에 신화. 다이아몬드 깨야 전설이에요. 신화 다음에 전설. 마스터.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지금 5일 뒤에 찍을 수도 있어. 천사 대 악마. 이걸로 한번 찍어볼 거고요. 저는 천사팀 할 거예요. 다크엔젤 에더 스킨이 있어서. 자, 하고 다음에 제 천사 대 악마 여기 열렸을 때 한 거예요. 네. 할 수 있고. 자, 다음 영상에서는 천사 대 악마 인사 한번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